안녕하십니까. 난쟁이가 쌓아올린 작은 공인데요. 이게 원래는 소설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네, 극본이라고 써있죠. 이거 드라마 대본 버전입니다. 예, 원래 원작이 따로 있고 그 원작을 각색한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얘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살짝 다릅니다. 예, 원본하고 살짝 다르니까요. 따로 찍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원래 난쏘공은 내가 따로 찍어놨는데 어쩔 수가 없어. 자, 넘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드라마 대본입니다. 즉, 드라마 대본이라는 소리는 뭐냐? 얘는요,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 자, 시나리오 특징, 고등학교 이 학년이시니까 이제 어느 정도는 아시죠? 시나리오는요, 네, 역시나 극갈래고요. 극갈래기 때문에 서술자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인물의 대사와 행동을 통해서 사건이 전개되는 음, 갈래고요. 시간과 공간과 등장인물 수의 제약이 없습니다. 희곡은 무대에서 실시간으로 상영하는 거지만 얘는 그냥 편집해서 쏴버리는 거잖아요. 그 뭐 송출하는 거잖아요. 뭐 드라마나 영화든 간에 어, 미리 찍어놓고 편집을 거치니까 그런 것들이야 뭐 자유롭게 어, 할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아이고. 그런 것들이 이제 이거의 특징이고요. 뭐 더 자세한 거는 이제 뭐 학원 와가지고 음, 뭐 설명을 드리던가 질문을 하시던가 어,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성격은 사회 비판적이고 상징적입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들은 이제 그만할 때 됐죠? 응, 알아듣죠? 자, 주제, 삶의 터전을 빼앗긴 도시 빈민의 삶과 좌절. 여기서 이제 도시 빈민으로 대표되는, 상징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난쟁이. 그리고 난쟁이 가족들이죠. 명암의 대비가 뚜렷한 장면 제시로 판자촌의 황량한 분위기가 전달, 인물 성격이나 꿈, 희망 등 정서적 심리를 위해 소품을 활용했다. 네, 뭐 대표적인 여기서 우리 지문에서 나온 소품은 일단은 그거. 바, 바늘에 찔려가지고 피나는 거 있죠. 자, 거시기 합시다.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참고로 난쟁이라고 나와야 되는데요. 난장이라고 나왔어요. 왜냐면은 어... 옛날 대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진짜 원작에 쓰여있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낸 겁니다. 음. 그래서 표준어는 난쟁인데요. 그 당시에는 난장이라고 그냥 대본이 써 있었대요. 그래서 그 원작을 그대로 옮겨가지고 난장이라 써 있는 겁니다. 오타가 아니에요. 봅시다. <coughs> 난장이인데요. 자, 빈민계층.
아, 이겁니다. 아, 난장이가 여기서는 아버지인데요. 이름이 김불이에요. 이거 어머니 영수, 영호, 영희라고. 아픔 줄거리. 영수, 영호, 영희 남매의 가족은 무허가 판자촌에 집을 짓고 산다. 수도 배관공인 아버지는 키가 작아 주변 사람들에게 난장이라고 놀림을 받는다. 아버지는 가족을 위해 열심히 일하지만 집은 늘 가난하다. 영수와 영희는 학업을 중단하고 공장에서 일을 시작했지만 집안 사정은 별반 달라지지 않는다. 엎친 데 덮친 격, 그러니까 사자성어로 설상가상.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파트 개발 계획이 발표되어 영수네 집은 철거될 위기에 처한다. <clears throat> 자, 씬 넘버 십이라고 나와있죠. 이게 이제 어, 시나리오 특징입니다. Scene number S 샵 십이라고 나와있죠. 그리고 난쟁이네 집 마당, 그리고 공간적 배경 나오고, 그 다음에 괄호치고 시간적 배경 나오고, 이거 다 시나리오 특징이에요. 알아두세요. 장면 번호랑 뭐 이렇게 공간적 배경 나온다. 난장이와 어머니는 마당에 있는 평상에서 저녁을 먹고 있다. 집으로 들어오는 영호, 밥상 앞에 털썩 앉는다. 아이고, 이거 먹고 힘쓰겠나. 어디? 아, 고기 좀 먹고 삽시다. 네? 이러면서 이제 뭐야, 영호가 좀 살짝 반항기, 어, 반항기 뒤지는 애예요. 사춘기예요. 근데 사춘기는 끝난 나이 같은데, 음, 조금 성격이 좀 이럽니다. 그래서 그래서 가난한 형편을 짐작하게 하는 거죠. 아이고. 음흠. 음. <clears throat> 이거 갑시다. 아휴, 들깨 마냥 쏘다니다 들어와선. 아, 뭐 좋은 일 볼 거라고 맨날 집구석에 기어 들어와. 야, 이 나쁜 놈아. 아버지 앞에서 할 말이야? 아, 돈 벌어다 준다니까 그러네. 그래, 말 잘했다 이놈아. 고기 반찬 먹고 싶으면 사지육십 멀쩡한 네 놈이 돈 벌어와. 이거 뭐야? 응, 백수야. 있으세요. 영호가 <laughs> 백수입니다. 영호는 아직 직업이 없음. 고기 반찬이 아니라 소라도 잡는다. 지 형, 지 동생은 착실하게 일하는데 저만 뭐가 그리 잘나? 아씨, 또 그 소리. 아, 나 김영호요. 시시한 거 안 합니다. 다들 아실만한 양반들이 자꾸 그러시네. 뭐요? 허세.
어, 딱 음, 너네랑 비슷한 것 같아요. 허세 뒤지는 거. 음. <laughs> 어쨌든 간에. 음. 야, 어머니가 에휴 한심한 놈 같으니라고. 어서 드셔. 통장이 난장이네 안으로 들어온다. 그래서 통장이 뭐냐면은 옛날에 이제 뭐 그 구역을 나눈 거예요. 동 다음에 이제 통이에요. 몇 통, 뭐 몇 통, 뭐 무슨 동, 몇 통, 몇 통 이렇게. 그러니까 시골로 따지면 이장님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놀란 목소리로 어머니가 어 토, 통장님 뭐예요? 이게 불길한 일을 예감한 거죠. 참고로 그 괄호 안에 있으니까 동작 지시문인 거 아시죠? 아, 마침 있었네. 아이, 자네 얼굴 본지 오래됐네. 아이, 아, 근데 이거 아무래도 내가 직접 전해줘야 될 것 같아서. 어디 보자. 김부리가, 김부리. 아, 여기 있다. 아, 이거 저 철거 계고장이네. 이거 자, 씁시다. 갈등 상황을 유발하고. 이거 네모 치세요. 이거 좀 중요한 거니까 여기서는. 음. 갈등 상황을 유발하고 난쟁이 가족에게 시련을 주는 소재죠. 시련을 주는 소재. <clears throat> 불안한 눈으로 계고장을 바라보는 어머니와 난장이. 이내 난장이는 떨리는 손으로 철거 계고장을 받아든다. 클로즈업. 클로즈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줌 땡기는 거거든요. 확 이제 난쟁이 얼굴을 쫙 크게 땡기는 거예요. 왜? 강조하는 거죠. 이제 난쟁이 가족이 좀 중요한 계기가 되는 거예요. 이걸로 인해서 이제 조금 바뀝니다. 그래서 촬영 기법이고요. 그러니까 시나리오 특징 하나 더 나왔죠. 씬 넘버 있고, 그 다음에 촬영 기법도 이렇게 알려주고. 그래서 씁시다. 이거 안 보여. 뭐야? 아, 그쪽에서는 이십 일 안에 결정을 보라고 하는데, 아이고 이거 참, 아, 내가 할 소리는 아니지만, 아, 뭐 돈 좀 구해가지고 아파트 입주를 하든지, 아니면 뭐 입주권을 좀 어디다가 비싸게 팔든지, 아, 이런 거 전하는 나도 영, 아, 사람 꼴이 아니네 하면서 뭐야, 음, 이제 선택을 하라는 거죠. 선택 일. 음. 자, 이걸 선택할 것이냐, 밑에를 선택할 것이냐. 근데 문제는요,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없어요. 그러니까 돈이 없는 간장이 가지고는 선택할 수 없어요.
나 노란 거 어디 갔냐 근데. 여기 있다. 돈이 없는 난쟁이 가족은요, 선택할 수 없는 거예요. 네, 선택 이는요, 비싸게 팔 수 있는 처지가 아니므로 선택할 수 없습니다. 아유, 뭐 어쩌란 거야, 씨. 그러니까 헐값에 팔아야 돼요. 오케이? 응. 자, 그래서 이제 작품의 시대 배경이 대충 알겠죠? 천구백칠십 년대는요, 이렇게, 어, 막 도시화 산업화가 하면서 막, 막 살다가 갑자기 다음날 쫓겨나야 돼요. 왜? 법에 의해서 진짜로 그냥 다 조져버리는 거거든요. 뭐 어쩔 수가 없죠. 법은 사람들을 모두 지켜주진 않습니다. 예. 그래서 법이란 게 더 무서운 거예요. 영호, 난장이에게서 계고장을 휙 빼앗아 버린다. 아, 잘 됐네, 잘 됐어. 이 지긋지긋한 이놈의 동네. 아, 확 떠버리라. 이거네? 어? 그러니까 뭐야? 사회 불만이 뒤져요. 아, 음, 나 가네. 통장이 대문을 나서다 집에 들어오던 영수 마주친다. 어, 응? 어, 이제 오나? 영수는 통장에게 인사를 한다. 영수는 영호와 완전 성격이 딴판이죠. 음, 그래서 영, 예의 바른 영수의 성격. 근데 이런 거 다 어떻게 알아? 행동이나 대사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성격 다 추측하는 거죠. 간접 서술밖에 안 돼요. 직접 서술이 없어요. 서술자가 없기 때문에. 아, 장남 오셨네. 이 집 대들보 장남 하면서 이제 뭐야, 지형 비꼬는 거죠. 통장, 영수 어깨를 두어 번 두드려주고 집을 나간다. 영수는 가족들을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본다. 어머니는 쌈짓돈을 세다가 철거 계고장을 보고는 이내 크게 한숨을 쉰다. 옆에 누워있던 난장이 역시 걱정스러운 마음에 잠을 이루지 못한다. 평상에 앉아 고민하는 영수. 뭐냐면 이제 음, 가족의 형편을 걱정하는 거죠. <clears throat> 영호 화장실을 가려고 마당으로 나온다. 아유, 그게 고민한다고 되냐? 그냥 들어가 자. 미동도 없이 계속 앉아있는 영수. 아이고 진짜 지질이 궁상을 떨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뭡니까? 넘어가는데 이제는 영수 영호가 나왔으면 이제 누구예요? 어, 셋째 딸 영희를 보러 가봅시다.
영희의 공장 작업. 새벽 세 시를 가리키는 시계. 그러니까 일을 미친 언제까지 하는 거야? 공부도 이렇게 안 하잖아요, 너네. 근데 일을 여기까지 하려고 해봐. 이때는 노동법이 없었을걸요? 내가 알기로는. 근데 노동법이 약했어요. 늦게까지 일하는 영희의 상황. 진짜 사람을 기계로 다루던, 어, 기계 부속품으로 다루던 그런 시대예요. 멈추지 않고 돌아가는 기계들, 기계를 만지는 직공들의 분주한 손길. 기계에서는 열기가 뿜어나오고 엄청난 소음이 귀를 괴롭힌다. 그러니까 어때요? 일을 할 수 있어요? 일을 할 수가 없는 환경이에요. 너무 열악해요 지금. 소리 존나 크고 막 잠 안 자고 미칩니다 이러면. 아, 이렇게 해요. 라디오에서 나오는 음악이 기계음에 섞여 웅웅댄다. 영희 깜빡깜빡 졸고 있다. 조장, 공장 안을 이리저리 다니며 졸고 있는 여공들의 팔을 옷핀으로 찌른다. 이게 뭐야? 그러니까 <laughs> 미친놈들이야. 그러니까 <laughs> 일하라고 조는 애들한테 이게 툭 찌르는 거야. 또라이들 아닙니까? 그걸 이제 또 클로즈업 싹 하죠. 일단은 졸고 있던 영희도 옷핀에 찔린다. 아, 일을 멈추지 않도록. 그러니까 사람을 사람으로 다루는 게 아니죠 지금. 일을 멈추지 않도록 하겠어. 그래서 클로즈업 하면서 이제 뭐야? 피 부분을 이제 쫙 클로즈업 해요. 그래서 영희의 작업복 팔 부분에 한 점 빨간 피가 묻어난다. 아! 정신 차려 정신! 기계가 멈추면 공장이 손해고 공장이 멈추면 우리가 다 손해야. 정신 차려 정신! 에이 뭐야. 영희 호주머니에서 잠 깨는 약을 꺼내 술 꿀꺽 삼킨다. 옆에 있던 파마 아줌마가 영희에게 다가간다. 영희야! 야, 김영희! 아, 왜요 아줌마? 아유 살살 말해. 야, 너 이러다 시집 못 간다. 야, 나도 저 독한 조장한테 옷핀에 찔리기 전에 하나 줘라. 아우 졸려서 돌아가시겠다. 잠 깨는 약을 동료 아줌마에게 주는 영희. 야, 뭐야 이거 완전히. <coughs> 자, 이 부분 기계가 멈추면 우리가 다 손해야 손해. 예, 예, 씁시다. 산업화로 인한 생산성 중심의 사회.
음. 그래서 이 부분 씬 십오에서 클로즈업 하는 건 뭐예요? 이제 영희가 인간적인 대우를 받지 못하는 상황을 지금 그거 한 거예요. 자, 씁시다. 이 부분 받지 있음을 드러내며 강조하여. 자, 이거 썼으면 나 지울게요. 이게 쓸데리가 없어가지고 일단 좀 지울게요. 이거. 으. 좋아요. 상황의 비극성. 음, 자, 이것도 쓰세요. 자, 계속 하겠습니다. 자, 공장 앞 이른 아침. 아침인데 퇴근해요. 어, 밤을 샜다는 소리죠. 아마 이거 야간 시급도 없었어요. 이때는 그냥 노동법이란 게 없었어요. 최저시급도 없고요. 그냥 까라면 까는 거예요. 퇴근하는 직원들 사이로 영희와 파마 아줌마가 보인다. 어, 잘 가. 영희는 선하품을 하는 파마 아줌마와 팔짱을 끼고 함께 걸어간다. 야, 아우 이제 밤 근무는 진짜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 아줌마, 아 그래도 다음 주에는 낮에 근무하는 거네. 응? 야, 찔린 데는 괜찮냐? 괜찮다는 듯 파마 아줌마에게 웃음을 보이는 영희. 자, 어때요? 밝고 긍정적인 성격임을 알 수가 있죠. 자. <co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콩나물을 다듬고 있던 어머니. 집 걱정에 콩나물 다듬기를 멈추고 한숨을 쉰다. 영희, 지친 얼굴로 집에 돌아오다가 망연자실해 있는 어머니를 본다. 참고로 지금 내가 읽은 부분 있죠. 이런 것도 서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이거 서술 아닙니다. 뭘까요? 이거 다 동작 지시문이에요. 엄마! 어, 이제 오냐? 어? 이게 뭐야? 이게 뭔가 좀 이상한 거지. 지금 철거 계획중이 나온 걸 모르는 상태예요, 영희는. 음.
난장이는 바다리 쪼그려 앉아있고 어머니와 영수는 마루에 앉아있다. 영희는 그 옆에 걱정스러운 얼굴로 서있고 영호는 샌드백을 툭툭 건드리고 있다. 야, 그러면서 이제 뭐예요? 지금 집안 꼬라지 <laughs> 분위기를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인물의 행동이나 동해 집안. 자, 요건 쓰세요. 에휴, 미련 없이 뜨는 거야, 미련 없이. 행복동? 이름부터가 웃겼다고. 뭐야? 반어적으로 설정한 겁니다. 뭔 행복동이야. 졸라 슬프구만. 행복은 일도 없죠? 그래서 동네 이름을 그래서 비참한 삶을 어, 거시기 하려고 씁시다. 비참한 삶을 강조하기 위해 어, 반어적으로 설정. 아, 여기가 우리 집인데 가긴 어딜 가. 그래도 갈 데도 없잖아. 선거철만 되면 시커먼 양복들 쫙 빼입고 와서는 허가 내준다고, 정식 허가 내준다고 어쩜 그리도 지키지도 못할 일들을 쉽게 그러는지. 아이고 참. 어머니의 뒤편으로 걱정스러운 얼굴을 한 난장이의 모습이 보인다. 영수의 얼굴 역시 근심으로 가득 차 있다. 아유, 이럴 때는 책에서 뭐라 그러나? 비꼬는 거죠, 이제. 평소 책만 읽는 영수를 비꼬는 거다. 아이, 뭐 쓸 게, 뭐 쓸 정도 아니다. 아이고, 왜 이렇게 샥샥거려. 빡시게. 어. 응. 예, 그 다음에. 아유, 형! 뭐라고 말 좀 해보슈. 답답한 마음에 영호와 영수를 바라보는 영희. 책 속에 해답이 다 있는 거라며. 뭐야. 그러니까 공부밖에 없다고 생각했어요, 영수.
공부 밖에 음. 그러다 이제 어 뭐야 할 말 없으니까 이제 말 돌리죠. 취직 자리인 알아보고 있는 거야? 네. 소극적인 성격이죠. 아, 걱정 마. 형보다 돈 많이 벌어올 테니까. 야, 목소리들 낮춰. 아버지 앞이다. 어머니의 다그침을 듣고 딴청을 피우는 영호. 음. 죄송해요. 이거 뭐야, 성격 완전 다르죠? 영호랑 영수. 당신 생각은 어때요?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난장이 아무 말 없이 공구를 집어들고 집 밖으로 나선다. 가족들 안쓰러운 표정으로 난장이를 바라본다. 여기 이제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이제 그냥 일하러 나가는 거죠. 씁시다. 가족에겐 미안한 마음이 들어 일하러 나가는 난장이. <clears throat> 가족들 안쓰러운 표정으로 음, 난장이를 바라본다. 신경질적으로 샌드백을 치며 팡팡 치며 아우 대책 없어 대책 없어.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야. 하늘을 바라보며 씁쓸한 표정을 짓는 영희. 가족회의는 무슨 얼어 죽을. 영희가 집 앞으로 걸어나온다. 집 앞의 건물은 이미 헐려서 빈터만 남았다. 동네 전체가 공사판이고 흙무더기이다. 그러니까 이제 집들이 거의 이제 철거돼가지고 황량한 거죠. 동네가 거의 다 털렸어요, 그냥. <laughs> 요겁니다. 그자.
자, 가봅시다. 걸어가던 영희 눈에 쓰러진 꽃이 보인다 하면서 여기 네모치세요. 여기 제일 거시기한 거야. 쓰러진 꽃. 음, 뭐냐? 난쟁이 가정에 겪는 현실의 억압과 고통이. 뭐, 나 못 쓰니? 어씨, 현실의 억압과 고통. 꽃을 다시 세워 땅에 묻으며 주변 풍경을 둘러본다. 그래서 다시 행복해집은 소망과 희망을 상징하는 겁니다. 이거는 노란색으로 쓰자. 보자. 굉장히 행복해지고 싶은 소망과 희망을 상. 자, 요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우리가 끝이 <laughs> 납니다. 그래서 이제 황량한 빈터에 꽃이 쓰러져 있었죠. 어, 저 쓰러진 꽃을 다시 세움으로써 다시 어떻게 보면 어, 희망을 가지고 싶다, 일어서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 꼴이 되겠습니다. 자, 다 했습니다. 문제 풀어오시기 바랍니다.